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모닝 인포맥스 이 부 오늘도 힘차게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공시로 기업의 뒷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시간이죠. 오늘도 조호진 타키온뉴스 대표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전경련 이제 한국경제인협회로 이름을 바꿨잖아요. 이제 류진 회, 풍산회장 체제로 새 출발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 얘기를 좀 해주신다고요?
예. 예, 예.
예.
그 전국 경제인연합회는 사실 이제 정주영 회장이 처음 설립을 하시고 우리나라 이제 국지 어느 정도 규모, 규모가 큰 기업들을 이제 대변하는 전체 기업입니다.
네. 네.
그, 그 정주영 회장이 당시 창립할 때도 일본에 이제 다이덴난 거기 게이단렌을 갖다 모태로 이제, 이제 창업해 설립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계단내는 모델로. 음, 예.
근데 그 전경련이 사실은 이제 뭐 사실 큰 어떤 국민적으로 호응을 받는 기관은 아니었죠. 근데 결정적으로 이제 국정농단 사건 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제 이천십육 년도 이제 그 광화문에서 엄청난 탄핵의 바람이 불고 그러면서 이제 전경련이 국정농단 사건의 주역 중에 한 기관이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거의 해체 수준으로 갔었습니다.
음, 예. 네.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어, 시간이 좀 지났고 그래서 전경련이라는 기관이 필요하다는 취지에서 한국경제인연합으로 한경연으로 이제 다시 이름을 바꾸고 이제 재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면서 초대 회장이 필요하니까 초대 회장으로 이제 전경련에 계시던 분들이 류진 풍산그룹 회장을 갖다 추대하면서 그 류진 풍산그룹 회장이 한경연의 초대 회장으로 이제 일하시게 됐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류진 풍산그룹 회장, 이 어떤 인물인가요?
그 풍산이라는 회사 자체는 이제 사세가 뭐 지금 화면을 보신 분들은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아마 그렇게 인지도가 그 많지는 않은 기업이고 그만큼 이제 그 사세가 이제 크진 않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 재계 서열 한 칠십 위 정도 되는 기업인데요.
음, 예.
그 풍산이라는 기업은 이제 그 주력 제품이 이제 그 소전이라고 해서 동전의 어떤 원료가 되는 구리, 그 다음에 구리를 또 활용한 이제 그 탄약을 만드는 이제 기업입니다.
네. 음, 음. 예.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그 국방 의무를 하신 분이라면 다 풍산이 만든 탄약을 갖고 이제 국방의 의무를 했다라고 이제 알 수가 있, 그렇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아, 예. 지금 뭐 과거 뭐 이력을 보면 풍산 뭐 대표이사 사장 하신 다음에도 상공회의소 상임위원도 하시고 전국경제인연합회 부회장을 이미 하셨어요, 그죠?
예, 예, 그렇죠. 예.
어, 풍, 풍부한 경험이 있으신 분인데 일단 풍, 한경연이 이제 이 전경연에서 바꾸면서 이제 기치로 내세운 게 이제 뭐 다, 뭐 친목 모임 비슷하게 이런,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싱크탱크, 경제 싱크탱크, 산업의 싱크탱크로서 역할을 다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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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부분이 굉장히 눈에 띄는 건데 풍산은 그럼 여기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전경련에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 그 국정농단 사건 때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안종범 경제수석을 통해서 많은 이제 재벌에 대해서 이제 그 우리가 다 기억하시겠지만 미르라는 재단에 결국 이제 자본금을 오백억까지 모금을 합니다.
예. 예. 음. 그렇죠.
그때 이제 전경련이 주축이 되면서 이제 그 전경련이 해체 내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 최고의 그 기업이라 삼성그룹의 이재용 부회장이 청문회에서 내가 전경련에 탈퇴하겠다 라고 했고, 그 다음 실제로 그 다음에 전경련이 탈퇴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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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많은 기업들이 탈퇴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전경련이 거의 이제 식물 상태, 뇌사 상태에 있었다가 다시 한번 재출발하겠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취임 일성으로 이제 류진 풍산그룹 회장께서 무, 책임이 무겁다.
음.
이제 그런 맥락을 다 아시기 때문에 이제 책임감이 무겁다는 말씀을 하신 거고, 그러면 이제 바꾸어서 그 글로벌 싱크탱크로 하겠다라는 맥락에서 그 류진 회장이 적합한 인물이다라고 이제 추대를 받은 것입니다.
음. 그렇죠. 네네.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맥락은 무엇이냐면 류진 회장이 이제 일본에서 고등학교를 나오시고 서울대 영문과를 졸업을 하시고 미국에 가서 다트머스 대학에서 엠비에이를 수학하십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제 한중일에 걸쳐서 이제 그 수학을 하시면서 재계 네트워크가 이제 그 넓다고 봐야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이 이제 미국에서 그 조야에 특별히 공화당 인사에 아주 친분이 교분이 두텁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 아버지 부시, 아들 부시, 얘와 다 큰 교분을 갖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정권에서 각료를 역임을 했던 뭐 그 콜린 파월 국무부 장관, 흑인 국무부 장관, 합청, 합참 총장도 역임하시고 국무부 장관 하신 분의 콜린 파월의 자서전을 류진 회장께서 직접 번역도 하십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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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영문과 출신이고 워낙 또 뭐 조야의 발이 깊으시니까 번역도 하셨는데, 그 정도로 이제 그 글로벌 싱크탱크로 전환한데 류진 회장의 이력과 그 능력으로 적합하다라는 것이 이제 전경련, 한경연의 이제 주장입니다.
예. 예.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이제 그 특징은 또 무엇이냐면 류진 회장의 이렇게 풍산이라는 이름이 류진 회장이 풍산 유씨거든요.
네. 네.
풍산이 어디냐면, 예, 본관이 풍산인데 어디, 풍산이 어디에 소재했냐면 안동의 풍산읍이라고 있습니다.
본관이 풍산. 예, 예, 예. 음. 음.
거기서 따온 것이 이제 풍산그룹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류진 회장의 선친인 유찬우 회장이 처음에 이제 기업을 갖다가 설립을 할 때 그 본인의 어떤 풍산 유씨에 대한 자부심이 커서 풍산그룹이라는 이름을 사명을 짓게 됩니다.
예. 오. 그렇군요. 일단 풍산은 저 우리도 아시다시피 한화와 더불어서 이제 방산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기업을 역할을 담당해왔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죠? 예. 국내 방산 일 호 기업이라고 그러는데 일 호, 일 호, 예, 최초로 이제 방산 기업을 지정을 받고 활약을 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이런 얘기죠.
한화그룹은 이제 그 화약을 만드는 하, 한화가 한국 화약의 준말이고, 근데 풍산은 이제 화약 말고 탄약을 만드는데 이제 방산 일 호 기업으로 이제 박정희 대통령에게 지정을 받고, 그런 박정희 대통령이 풍산 공장이 처음에 이제 그 준공을 했을 때 직접 방문도 하십니다.
화약이고. 음. 한국 화약의, 예, 예. 탄약을. 음. 음. 예. 네.
그 정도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의 많은 이제 신임을 받아서 또 실제로 풍산이 거기에 마-, 발맞춰서 그 많은 이제 그 무기를 갖다가 국산하는데 또 많은 이력을 갖다가 그 실력을 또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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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럼 결국은 이제 방산에서는 방산 산업의 특성상 수출을 해야 되고 무기 수출 우리도 필요하지만 무기 수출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회장, 부-, 예, 류진 회장은 뭐 미국이나 이쪽에 네트워크가 굉장히 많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새롭게 바뀐, 음, 새로운 전경련의 새롭게 한국경제인협회를 이끌 적합한 인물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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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거기에 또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유, 류진 회장이 아까 풍산 유씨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풍산 유씨에 대해서 그 풍산그룹의 또 다른 자부심이 무엇이냐면 풍산 유씨 중에서 그 우리가 위인전에 나올 만한 중요한 분이 계십니다.
예, 예. 음, 예.
유성, 서해 유성룡이 풍산 유씨입니다.
아, 아, 예.
그래서 류진 회장은 유성룡의 그 후손이라는 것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갖고 있고, 예전에 케이비에스 드라마 그 유성룡, 서해 유성룡 영의정이 그 임진왜란의 쓰라린 아픔을 갖다가 후손에는 이런 아픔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맥락에서 징비록을 쓰지 않았습니까?
음, 음, 예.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케이비에스가 징비록이라는 드라마를 만들 때 그 류진 회장이 직접 이제 드라마 제작을 갖다 지원하기도 합니다.
음. 집안 어른이고 선조고. 음.
선조고 또 거기에 대한 자부심도 컸고, 예, 그럼요, 예, 예,
그러네요. 자부심 있을만 하네요. 어, 굉장히 유서 깊은 가문에 예, 역시 이어받아서 중요한 지금 일을 하고 계신 셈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서해 유성룡의 후손으로서 우리 자주국방에 대한 그 기치를 내걸었다.
음.
우리 탄약을 갖다 만든다는 건 또 그 풍산그룹의 자부심이기도 하고 이모저모로 또 그 아주 그 모양새가 아주 잘 맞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오늘 이 주제를 갖고 오신 이유는 뭡니까, 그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내부에서는 큰 균열이 이제 보입니다.
예, 어떤 균열이죠?
어떤 균열이냐면은 류진 회장의 부인인 노혜경 씨랑 그 아들인 유일한 아들인 이제 유성곤 씨가 이천십사 년에 이제 한국 국적을 버리고 미국 국적으로 이제 취득을 합니다.
음. 음.
그 문제가 사실은 그 사안이 공시에 명시적으로 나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그 이천십사 년 이제 그 공시를 보면은 여기에 이제 이게 추정이 아니고 공시에도 나오지만은 헬렌 로라는 분이 이제 그 유 회장의 부인인 노혜경 씨고요.
네.
노혜경 씨의 국적이 그 미국으로 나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유성애라는 분은 유 회장의 따님이고요. 유 회장의 따님은 이제 여전히 대한민국 국적을 이제 그 당시 유지하고 있었고, 근데 로이스 류라는 분이 이제 류진 회장의 아들인 유성곤 씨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기자들이 그 추정을 한 게 아니고 공시에 특별관계자 헬렌 로는 누구 노혜경이고 로이스 류는 유성곤이라고 이제 공시에 나옵니다.
음.
그럼 이분들이 언제부터 미국 국적으로 바뀌었냐를 갖다 확인해 본다면 음. 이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 국적으로 표기한 국적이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이천십삼 년도 삼월 이십구일 날 풍산의 공시인데요.
예.
여기 보면은 이제 노혜경 씨랑 그 다음에 유성곤 씨의 국적이 다 대한민국이라고 적시되어 있죠.
음.
그 사이에 바뀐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일 년 사이에 이제 두 분이 이제 국적을 갖다가 미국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거를 추정해 본다면 이 유성권 씨의 이제 그 생년이 이제 구십삼 년생입니다.
예.
그리고 공시를 보면은 <clears throat> 미국 국적으로 바꾼 게 이게 확인이 된 게 그 구십사 년이죠.
음. 예.
아니, 이천사 년이죠.
예.
이천십사 년이죠.
예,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만 스무 살이 갓 넘은 시점에서 그 유성권 씨가 이제 미국 국적자가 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우리는 다 남자들이라면 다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보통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열아홉인 시절에 그때 이제 그 신체 검사를 대학교 일 학년 때 신체 검사를 받습니다.
아, 고식이다 이거죠? 병역, 병역을? 음.
신체 검사를 받으면 현역이다, 보충역이다, 뭐 면제라는 걸 갖다가 이제 판별을 받-, 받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 시기이기 때문에 유성권 씨가 병역을 갖다가 기피하기 위해서 미국 국적을 선택하지 않았냐라는 추정이 이제 사실은 뭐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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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시를 보면 그렇게 알 수 있다.
예, 예.
근데 어머니 노혜경 씨는 왜 보겠습니까, 그럼?
그러니까 어머니는 사실은 이제 미국 국적을 가질 필요가 없는데, 근데 이 미국 국적에서 저희가 추가로 이제 조사를 해보면은 미국 국적을 얻으려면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미국에서 태어나거나, 미국은 이제 속인주의라고 해서 태어나면 누구나 무관하게 국적을 주죠.
네. 네. 음.
근데 미국에 태어나지 않아도 미국 국적을 선택할 수 있는, 취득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 부모님 중에 한 분이라도 미국 국적자면은 이제 사실은 미국 국적을 취득하기가 용이합니다.
음. 음.
그래서 아마도 노혜경 씨가 미국 국적을 갖다가 갖고 있었지만, 미국 국적을 갖고 있었지만 이때 본격적으로 보고 한국 국적을 버리고 미국 국적을 취득을 하면서 아들인 유성권 씨가 이제 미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았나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이게 뭐 추정이니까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데 류진 회장께서는 병역 의무 다 했잖아요.
네, 제가 그래서 이, 이 사안을 이제 풍산그룹에 이제 질의했더니 그 유성권 씨가 왜 미국, 한국 국적을 버렸는지와 노혜경 씨가 왜 한국 국적을 버렸는지에 대해서는 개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할 수 없다.
그분은. 네. 음. 음.
근데 류진 회장님은 병역을 갖다가 필했느냐 했더니 어, 류진 회장님 병역을 완, 필했다라고 그건 또 명시적으로 얘기를 해줬습니다.
음.
그러니까 긍정적인 걸 명시적으로 얘기해 주는데 부정적으로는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음. 여러 가지 공시를 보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이제 이 한 사례인데 여러 가지 그 이후에 뭐 이것과 관련된 뭐 공시 내용은 없었죠.
예, 예. 예, 공시내용 없었고, 그 노혜경 씨가 이제 미국 국적을 취득한 내막을 갖다가 좀 훑어보면은, 미국, 노혜경 씨는 이제 그 마-, 아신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 전두환 정부 때 국무총리도 역임하신 노신영 씨의 아, 따님입니다.
네. 음. 어.
근데 노신영 씨가 그 외무고시를 갖다가 그 합격한 다음에 공직생활을 주로 외교관으로 당히 하셨죠.
네. 아하.
그러다 보니까 노신영 씨의 상당수 많은 기간을 갖다 미국에서 체류하셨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노혜경 씨가 미국 국적을 취득하고 있다가 이 아들에 대한 그 병역 때문에 미국 국적을 갖다가 확고하게 하면서 한국 국적을 버리지 않았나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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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 문제는 사실 그 모자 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풍산그룹이 명시적으로 이제 밝혀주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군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예. 공시로 본 기업의 뒷이야기 조호진 타키온뉴스 대표에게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끝없는 위기 속 기회는 언제나 숨어 있습니다. 성공한 투자 고수들과 나눈 투자의 철학. 다가올 기회를 잡아내는 부의 만찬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푸짐하게 한상 차려놓았습니다.